어떻게 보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, 나나님.
와, 오빠 지금 저 갖고 놀아요?
너무 즐거웠습니다.
아니, 찐텐님은 가. 그리고 너도 가. 나 그게 아니라고 얘기했잖아.
이 상황 뭐지?
세연아, 우리 나나 언니야.
세연님 철조망 뚫고 오셨나요?
철조망이요? <laughs>
그러게 이거 왜 이러냐?
와.
오는 길에 그 문에 끼어가지고 찢어졌어요.
아, 그래?
네.
야, 근데 너 오는 길에 뭘로 사천다리 찍어서 나한테 좌표 찍어준 거야?
저 이거 오토바이요.
아, 너도?
네.
뭐 아프리카 다 오토바이 판이야?
<laughs> 오빠는 경운기로, 경운기 어때요?
아니. 갑시다. 뿌뿌. 하이. 아, 나 담배 한 대 피고 올게.
몰카하란 거라고? 어떤 몰카일까요?
뭘 잘못했는데 내가? 나 지금 플스 있거든. 아니, 할 말을 하려고. 니네 뭘 했는데 그러면 얘는 어? 몰래 카메라! 미안해.
몰카를 제가 당했으니까 언니랑 같이 몰카를 해볼까요, 이제? 근데 어떤 몰카가 좋을까요? 왜냐면 몰카를 당했잖아, 우리가.
서로 가지라고 싸우는 건 어때?
괜찮다. 아, 언니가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다 해가지고 내가 둘이 사귀세요! 이렇게 했다가 저 안 가져요. 왜 그러세요? 우리 둘이요?
최군이 눈치 진짜 빠르니까 할 거면 잘 준비해야 돼.
너나 조용히 해봐. 다 들린다고.
미안.
뭐 사왔어요?
아니야, 아니야.
뭐야! <laughs> 처음 봐!
<laughs> 이거.
<laughs> 뭐야!
아니, 아니 이거
진짜 언니 반하겠다, 이거 보면은 진짜.
대박. 진짜 오빠. 이게 근데 원래 오빠 성격이에요?
아니야, 내 성격. 아,
원래요? 원래 안 그래요. 근데 자기 사람한테는 정말 잘해주셔요.
나도 내일 휴방이거든? 휴방인데, 응.
진짜요?
휴방인데 뭔가,
내 휴방이에요? 오빠 나랑 똑같.
아, 그러면,
근데 진짜 내일 맞아?
응.
언니 자고 가세요.
조명은 내가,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는 지금 갈게요.
아!
아니야, 자고 가요.
아, 저는.
알겠다, 지금.
<laughs>
폭탄 던지기?
아, 잠깐만, 잠깐만.
폭탄 던지기라뇨.
아, 저는.
그런 건 있더라고.
아니, 기다리세요. 제가 치울게요.
기가 막힙니다.
언니 자리 비었잖아요. 저 그때 울었던 거 좀 억울한데 언니 뭐 할래요?
음. 이 상황에선 최고는 그거지. 네가 술 좀 먹다가 나한테 막 앵겨. 그러면서 자꾸 막 뽀뽀하려고 그러고 막 손잡으려고 그러면 내가 씨.
이거 사심 아니죠? <laughs> 아, 농담, 농담.
아씨.
드립이에요, 오빠.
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정색하면서 그만 좀 해줘.
응.
나나님 미안해요. 그런 거 재밌잖아.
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지. 응.
꼰대 감성이 있으니까 좀만 이해해줘.
아니요, 오빠 없어요.
그래. 응? 응. 응? 나 먹어.
뭐야!
아, 젤리 먹고 있어?
젤리 먹겠어.
응. 꼰대.
얼마나?
<laughs> 내 꼰대. 꼰대요, 꼰대.
아주 흐름이 좋습니다. <laughs> 한 잔씩 취해가니까 애가 점점 잘생겨 보이고 그러죠. <laughs>
몰라, 잘생겨 보였는데.
그래? 뭐야, 놔. 오. 왜 이래?
내가 살짝 뻗어줄게요.
아니야. 아, 나는, 왜 그래? 또 갑자기.
나나에게 질문. 세연이 최군에게 은근슬쩍 스킨십 하는 게 너무 가식적이고 폭스처럼 보인다. Yes or no.
No. 왜냐면 여기 내가 잘못 낀 거 같아.
왜 그래? 아니야, 아니야.
나는 근데 맛있는 거 먹으러 온 거였으니까. 진짜.
지금.
아니,
아, 또 괜히 또 우리. 아, 왜 그래? 하지 마.
아니.
세연아, 내가 사귀자면 사귈 거야?
당연하죠, 오빠.
사겨. 아, 이 새끼 또 나 갖고 노네.
와, 오빠 지금 저 갖고 놀아요?
아니, 난 진심인데 사겨.
저도 진심인데요.
사겨? 오늘부터 1일 콜?
아, 저 살살 갈게요.
이게 역캠이에요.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, 나나님.
여러분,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
아, 나나님. 아, 이게 역캠이라고 내가 지금 도발하는 거잖아요.
아유, 진짜 오늘 오빠 여기까지가 딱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여기가 달달각 잡으면 딱이야.
왜?
아, 진짜, 진짜.
앉아봐요.
왜 그래요, 언니?
진짜.
무슨 일 있어요?
없어요.
<laughs> 없대요. 있어요, 그럼.
눈치 깠다고 딱. 내가 눈치가 있지.
그 눈치가 아닌 것 같은데.
진짜로?
네.
아유, 언니 무슨 소리예요? 저 두고 갈 거예요. 저 진짜 눈물 나요, 진짜.
아, 내가 가운데 너 일로 와.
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진짜 나 여기,
아!
네가 갑자기 급발진을 하니까 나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
짠! 짠! 거의 같이 다시 짠합시다.
아, 그리고 둘이 자리 바꿔.
네, 알겠습니다.
일로 와.
알았어.
아, 왜 이래?
짠! 자, 함께 딱딱딱! 딱딱딱.
오빠 저 먼저 갈게요.
왜 그래요, 언니? 가지기 싫어서 가시는 건 아니죠?
싫어서 가는 거 진짜 아니지?
그럼 세연이도 같이 가.
응?
잠깐 다 앉아봐. 다 앉아봐! 나 없을 때 둘이 몰카 짠 적 있어, 없어?
무슨 몰카요?
뭐야 이게 몰카야?
무슨 몰카예요? 둘 짰어요?
아니 둘이 몰카 하는 거 아니야, 지금 나?
너는 왜 안 해?
어떤 걸로?
나랑 얘기한 거.
<laughs> 한 거예요, 둘이? 둘이 한 거예요, 혹시?
어?
아니요?
뭐야 이게?
아, 진짜 뭐야!
아니, 잠깐만, 몰카에 몰카에 몰카였던 거야?
너네들이 얘기했어? 뭘 얘기했는데 너네들이?
몰래겠는데.
얘가 나 좋아하는 척하고 얘가 나한테 들이대면 내가 얘 뭐 혼낸다고.
언니랑 나랑 오빠가 가져라.
가져라.
왜 갖기 싫냐 내가 화내는 거였고.
그게 뭐야? 그럼 너 왜 간 건데?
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져서 가야 되니까.
아이씨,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.
몰카 저랑 했던 거예요? 가는 거는 대본 없는 겁니다.
<laughs>
자꾸 간다길래.
아이, 됐어. 유튜브 구독자들 몰카하자.
최악이다.
술 취해서 나한테 꽂혀가지고 막 스킨십 하려는 거 하려고.
저
오케이?
말린다고?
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이 친구가?
Hi. 한잔 할까? 어떻게 보니까 야, 이 새끼들아, 그러고 있는데 내가 하냐? 몰카를? 뒤질래? 이 또라이 같은 에로 영화 촬영장에도 사람은 빠지는 거야. 바로 옆에. 아니 진짜 뒤에서 뭐냐 영화.
아!